Crisscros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게 와버렸어요. 여름이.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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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그래서 이번 여름도 상당히 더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여름은 당연히 덥지만 이번 여름은 더 더울 것 같아요. 그래도 여름은 더워도 우리에게는 여름 방학과 여름 휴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날만을 기다리고 여름을 견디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 여름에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링, 되게 뜬금없지만 그런 걸 준비했고요. 이러고 휴가 가면 개꿀이다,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중에서도 가장 주인공인 르꼬끄 샌들과 함께할 예정입니다. 예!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네, 그러면은 오늘 주인공 샌들을 주세요! 네, 오늘은 바로 이 친구들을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선 제가 이제 보여드릴 샌들들이 이렇게 6개나 됩니다. 물론 이쪽에 있는 세 종류는 다이나 샌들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세 종류는 웨비 샌들입니다. 모두 다 르꼬끄 거고요. 네, 다이나 샌들은 이렇게 화이트, 블랙, 핑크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디자인이 조금 좀 캐주얼한 느낌이 있죠. 좀 캐주얼한 느낌이 강해서 이제 놀러 갈 때 진짜 편하게 그냥 막 신고 다녀도 전혀 문제가 없을 듯한 그런 샌들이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신어봤는데 이제 발바닥 부분이 굉장히 푹신해가지고 다른 막 싼 샌들 신으면 이게 바닥이 되게 불편하거든요. 발이 많이 아픈데 얘는 그래도 좀 바닥에 푹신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좀 오래 신어도 발에 무리가 없을 정도의 그런 착화감을 가진 것 같아요. 그리고 얘의 또 정말 신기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짜잔! 이렇게 하면은 이 뒤에 있는 끈을 이렇게 제거하면 슬리퍼 형태로도 이렇게 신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짠! <laughs> 자, 편한데? 확실히 그냥 일반 슬리퍼보다 더 편한 느낌이네요. 샌들이라서 그런지 이런 식으로도 슬리퍼로도 신을 수 있는 이 샌들의 놀라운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뭔가 제 생각에는 이거 신고 펜션 같은 데 놀러를 가요. 그럼 이제 막 바베큐 먹으려고 이제 또 이제 막 애들이랑 준비를 할 거 아니야. 아! 이러면은 분명히 슬리퍼가 필요하단 말이야. 그때 이걸 이렇게 제거를 하고 이걸 신고 나가면 얼마나 편할까라는 생각입니다. 제 경험에서 나온 얘기예요, 이거는. <laughs> 그래서 아마 친구들이 제 신발을 다 신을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주의해야겠죠?
네, 이쪽은 웨비 샌들인데요. 여기는 컬러가 핑크, 그레이, 블랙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 디자인 자체가 조금 더 뭔가 세련되고 뭐 어떤 룩에든 이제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샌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샌들들과 차별화된 장점이 있습니다. 여긴데요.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뿅 하면 열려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바로 여기가 자석입니다, 여러분. 뿅 하면 껴지고 뿅 하면 열립니다. 그렇다고 얘가 아 이거 막 신고 가다가 이거 떨어지면 어떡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그냥은 절대 안 풀려요. 절대 안 풀려요. 그 대신 이걸 살짝 앞으로 밀면서 이렇게 해야지만 열리지 그냥 막 한다고 이렇게 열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막 신고 다녔을 때 풀릴 걱정은 일단 없고요. 뭐 꼈다 뺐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신을 때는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도 이 다이나 샌들처럼 이 뒤에 벨크로를 제거하면은 짠! 이것도 이렇게 슬리퍼로도 신을 수 있습니다. 야! 지금 여기 부분을 보면 굉장히 두꺼워요. 두꺼워가지고 말랑말랑해 또. 그래서 착화감이 굉장히 좋겠죠. 오래 신고 다녀도 발에 무리가 없는 샌들인 것 같고요. 약간 키높이가 있네요. 저 같은 꼬맹이들한테는 이런 샌들은 아주 감사하죠. 네, 감사합니다. 얘도 보면은 어느 정도 키높이가 있고 얘도 어느 정도 있어요. 키높이 필수죠. 그럼 이제 이 샌들들로 제가 간단한 스타일링을 하면서 틱톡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 뜬금없죠? <laughs> 까가! 첫 번째는 이거! 이거랑 양말 이거. 야식구이한 양말.
시스루, 시스루.
띠뚜 갈아입을게요.
예.
이 옷을 좀 더 간지나게 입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애매한 기장의 이런 크롭티는 여기를 한 이 정도 잡아주고 이렇게 하고 여기를 묶어줍니다.
오.
이렇게 묶어서 살짝 이렇게 옷 이쁘게 잘 가다듬고 이런 식으로 좀 더 바캉스 느낌.
이거 그냥 냅두는 거예요?
네, 그냥 이렇게 놔둬도 되고 이걸 이 속으로 이렇게 넣어도 돼요. 저는 근데 이렇게 밖으로 빼는 게 더 뭔가 간지나가지고 <laughs> 이렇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끈이 없으면 어떻게 묶어요?
머리카락을 끊어서 <laughs> 머리카락을 끊어서 약간 이거는 귀여운 뽀짝뽀짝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머리 묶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머리카락으로요? <laughs> 머리카락으로요?
어때?
귀여워요.
오늘 이거 다이나 핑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샌들을 왜 그렇게 신어?
A few moments later.
안녕? 이번에는 이렇게 약간 미디 스커트에다가 약간 어중간한 크롭티를 준비했어요. <laughs> 이 가운데를 아까처럼 끈으로 묶어가지고, 근데 여기만 이렇게 <laughs> 덜렁덜렁거리면은 좀 웃기니까 이거를 좀 안으로 이렇게 넣어줄게요.
오, 오, 티 안 난다.
또 새로운 느낌의 여기도 이렇게 열어서 삭, 삭 신고 삭, 짜잔! 예!
치마 앞트임이야.
여기 앞트임이야.
우와, 야해요.
이렇게.
A few moments later.
와!
다음은 파란색.
진짜 계곡 가야 될 것 같아.
귀엽지?
어.
뭔가 물놀이 딱 할 때 이런 거 팍. 선캡 같은 거 하나 가져올걸.
약수터 다녀올까?
<laughs> 어머니들 끼고 다니는 그 검정색.
할머니들한테 내가 얻어올게.
선캡 좀 빌려주세요.
금방 쓰고 가져다 드릴게요.
옐언니의 핀 창고를 보여드릴게요. 오늘 파란색이니까 파란색 핀을 꽂겠습니다. 어때?
귀여워요.
안경 낄까?
안경 있지, 있지?
시원한 파란색으로 올해 여름 박살내기. 아하! 예! 어때? 계곡 일진 같지? 예, 너 돈 있냐?
계곡에서 돈 뺏길 것 같아요.
너 수박 있냐? 수박 한 통만 줘봐. 양말이 수박도 있고 파인애플도 있고 파란색도 있어.
와.
깔맞춤으로 파란색 갈까요? 파인애플 갈까요? 아니면 수박이 갈까요?
어차피 내가 뭘 얘기해도 너 신고 싶은 거 신을 거잖아.
아, 그래.
아, 발이 파래요. 스머프 같아요.
전 전생에 스머프였습니다. 그다음에는 여기에는 이거 흰색 다이나 화이트 신도록 할게요. 다이나. 다이나, 다이나. 어우, 키높이 개꿀? 좀 커지지 않았어? 약간 쇼핑몰 그런 거 같지 않았어? 아?
A few moments later.
Right foot, two stumps.
Rap to step, slide to the left, slide to the right, criss cross, really go, cha cha real smooth, boom ba ba ba.
Crisscross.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You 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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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g ding dong ding ding dong dong dang dang.
I told the world doctor I love him, not you. I told the witch doctor I love him, what do you? And then the witch doctor, he'll tell me what to do. Ooh, ee, ooh, ah, ah, bang, bang, when the big.
네, 이렇게 오늘 르꼬끄 샌들로 다양한 스타일링도 해보고 이렇게 틱톡도 재밌게 찍어봤는데요. 여름이니까 샌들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이 <laughs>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